비엠더블유가 실수한 거야, 얘네들. 어, 이렇게 만들 필요 없는데 굳이.
타니까.
오늘 M2 시승. 카포 어떻게 옷 좀 바꾸셨네?
바꿨어요. 패딩에서.
여름이니까.
신분 상승했습니다.
아, 근데 너는 옷이 왜 삼 년 내내 똑같냐?
M2 샀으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폴로인데.
폴로.
이야, 돈 많이 벌었나 보다?
형이 사줬잖아요.
그래?
네.
내가 사준 거야?
네, 형이 사준 거.
언제? 오늘 M2, M2 차주, 엠 삼사공 아이 팔고 엠 투로 왔고, M2 같은 차 이, 이 시리즈.
네. <clears throat>
예. 문 네 개짜리, 문 하나짜리, 이이공 아이.
이삼오 아이 아니네요.
사이즈 느낌. 아, M2 확실히 멋있긴 합니다.
엠투가 멋있죠?
예, 존재감이 확실히
엠투가 멋있어요.
있고 멋있다.
배트맨 카 아니에요. 배트맨 카.
배트맨 카 느낌 나고 썬팅이랑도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죠?
블랙이랑도.
타봐요 한번.
어, 형 찍고 니가 잘.
예.
잘 찍으라고 카메라맨.
알았어요.
음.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에요?
어, 포지션 역시 내 포지션 그대로. 지금 출고한 지 얼마 됐지, M2?
이거 한 육 개월 됐죠 이제.
벌써?
벌써 육 개월 됐어요. 반년 됐어요. 형이 이때까지 들었던 배기 사운드 중에 제일 클 거예요.
무섭다.
<laughs> 그 삼사공 그 큰 거 아니에요.
진짜?
예.
오!
지리죠. 아, 창문 열어봐요. 창문, 창 열어야 돼요. 안에서 들으면 몰라요.
오, 소리 이쁘다.
이런.
뭐야 이거? 아이씨. 오, 나 끄는 게 좋다.
그래요? 팝콘 소리 들으려면 엠원 켜야 돼요.
알았어. 이따가 킬게. 어때, 차 M2?
좋아요, 차.
안 좋대?
이 주 만에 타요.
아, 이십 만에 타는 거야?
네.
차 아끼는 거야?
차 아끼는 거죠.
어, 좀 튜닝해서 좀 부밍음이 순정이랑 좀 차이가 난다. 아, 이거 내가 타던 M2 컴페티션 그거랑 똑같은데.
그래요?
아, 너무 과한데 소리. 왜 그러는 거야?
풀직이에요, 그냥.
왜 그런 짓 하는 거야 대체가?
차는 이래야죠. 스포츠카인데. 조용하면 타겠어요? 조용하면 차가 아니에요.
어, 근데 나는 이 소리는 막 그렇게 나이스하진 않아. 저, 내 입장은.
근데 계속 듣다 보면은 좋아요.
그럼 너 항상 엠원 놓고 타?
그건 아닌데 쏠 때만.
어. 쏠 때만?
네.
오늘은 쏴야 되니까 엠원 넣어야 되네 무조건.
엠원 넣어야죠. 네.
근데 기름은, 기름 안 채웠네. <laughs> 어?
기름 있어, 기름 넣어야 돼요.
기름 어디가 있는 거야?
기름 오면서 다 썼어요.
하, 형이 또 넣어줘, 넣어줘야 되는 거야? 노리고 갔지 너 이거.
아, 안 늘었어요.
M2 리뷰 let's go. 오, 재밌긴 하다.
소리 어때요?
재밌긴 하다.
재밌죠?
와, 이거 지, 지린다.
지리죠, 이거. 지리죠.
야, 이거 비싼 차 타는 느낌이야.
이거 슈퍼카예요.
<laughs>
<laughs> 슈퍼카, 슈퍼카. 이거 형 우라칸보다 소리 커요.
야, 걔네들이 원래 소리 크게 만들잖아.
예.
그 좋아?
예.
싼 가격에 탈 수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 사운드인데?
한 백, 한 이백 들었어요.
아, 이백 들었어?
예.
오, 구일일 탔을 때 그런 즐거운 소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네.
그죠?
어.
구일일 소리 나요?
아니, 완전 다르긴 한데, 어.
달라요? 예.
와, 버블, 버블 사운드가 일반 육 기통 곱하기 삼 정도 나오는 것 같아?
그죠? 얘는 근데 하나만 했을 때 두 개 다 하면은 이제
열여덟 번 터졌는데? <laughs> 육삼십팔.
그죠? <laughs>
뭐야, 이거? 열여덟 번.
많이 터지죠? 많이 터지죠? 근데 그렇게 밟고 탔는데도 출고 봐봐요. 칠 점 밟고 타는데도 칠 점 육이.
칠 점 육. 야.
연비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지. 어우, 부드러워. 가변 껐을 때는 조용해.
조용하죠?
진짜 조용하다.
조용하죠?
할만한데? 아, 디에스씨가 진짜 너무 잘 잡아준다.
그니까요.
저기서 근데 디에스씨 끄면은 날라가지.
날라가죠. 날라가죠.
컨트롤 못하면은 돌지, 획.
돌죠.
어, 어, 엠 원 가변 열어놨어?
카운터 드시면. 일어났어요. 매뉴얼 모드.
매뉴얼 하라고?
예.
<laughs>
지리죠.
빵 터질 때 느낌 좋다. 어, 이때. 와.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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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팝콘 제조기 아니야, 형이.
예, 예.
맞지?
깔끔한 코너링. 구십 도 코너링. 야, 완전.
이야,
야, 야, 이거 카트다, 카트.
이야, 고카트.
어? 야, 오른쪽 구십 도 코너링, 바로 왼쪽 구십 도 코너링.
카트죠, 완전. 네.
어땠어?
완전 카트였어요. 카트라이더 하는 줄 알았어요.
카트라이더 하는 줄 알았어.
네.
아, 이 밸런스가 엠 투는
엠쓰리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훨씬 재밌지.
훨씬 재밌죠?
월등하지. 어.
네.
걔는 또 이제 엠 쓰리는 확실히 큰 영역차가 느껴져, 타보면은.
음.
여기 지금 요 느낌은 거의 엠 쓰리랑 피카츄 똑같아.
그죠?
부담이 없어. 작아서 부담이 없어.
그죠. 작아서.
어, 작은 부담이 없어.
예, 차는 작아야죠.
차는 작을수록 좋은데 여기 공간은 엠 쓰리 탄 느낌 그대로야.
예, 예. 전폭이 똑같으니까요.
똑같잖아.
예.
근데 코너를 잡아 돌렸을 때 후륜.
예.
엠 쓰리는 사륜이잖아 이제.
예.
창문을 열고 와인딩 하겠습니다.
창문 열고.
그리고 승차감이 이런 스포티함을 갖고 있는 차인데 불구하고 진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쁘지 않아.
예. 진짜 데일리 돼요.
승차감 데일리 가능.
예. 연비만 좋으면 무조건 데일리 돼요.
무조건 되지.
예. 근데 연비도 좋은 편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 정도 퍼포먼스에 이 정도 연비면은 진짜 훌륭하지.
출고 칠 점 구인데 거의 팔 킬로미터 나오는 건데. 방지턱 세게 넣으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기, 여기 와서 들으니까 소리가 더 좋다, 야.
그래서
와,
우와.
아, 진짜.
<laughs> 지리죠.
M2 컴페티션 일 세대랑 차이가 심하다.
심하죠. 완전 다른 차죠.
완전 다르다. 와, 코너링 미쳤다.
코너링 미쳤죠.
와, 야, 코너링 진짜 다시 한번.
코너링. 어어어.
와, 와, 깔끔해. 요 코너링, 요 코너링.
와, 이게 비엠더블유 아니에요.
이게 후륜이 맞냐고? 이게 비엠이지.
<laughs>
아,
엠 투 한 대 내려요, 형.
상콤하다. 상콤하다.
한 대 사요.
M2 짱이다.
짱이죠.
제일 큰 형님이다, 얘가.
그죠?
어.
엠 파이브 안 사도 돼요.
이 디엔에이가 옛날에 큰 형님 느낌이잖아.
예, 그죠. 당연하죠. 엠 쓰리 옛날 이사육 엠 쓰리 느낌. 이사육 느낌 아니에요.
이거 봐, 코너. 와.
죽이죠.
끝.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요.
이거 사야 돼요. 와. 색깔 아무거나 선택하고 wrapping하면 돼.
랩핑하고 배기하면 육백, 딱 육백만 쓰면 돼요.
아반떼 N.
백이십 하면 돌려주면은 이제 끝나죠. <laughs> 다르죠.
다르지.
못 쫓아오죠.
와, 소리 너무 좋아. 실키식스 사운드 그대로 잘 느껴지고, 배기 후저음에서는 팝콘 사운드가 비엠더블유의 육 기통 엔진에서 나오는 그 맛, 일품, 명품, 명품 사운드.
예. 그죠. 일품이죠. 명품 사운드.
처음에는 너무 과야, 과하지 않냐 했는데 와인딩 한번 타보니까 이런 소리를 내면서 좀 타주는 게 재밌죠.
예. 돌리게요?
돌려.
다 잡아주네요.
와,
와. 와.
와, 쿠션감도 완벽하고, 아, 기가 막힌다.
오. <laughs>
기청 떨어진다, 씨. 오,
미쳤죠?
와,
미쳤죠, 차.
이 코너 라인을 잡아주면서 돌아가는 게 느낌이 너무 좋네.
어.
요 느낌. 여기 돌 때 와봐. 와인딩.
와, 너무 안정감 좋다. 엄청 부드럽고 되게 좋아. 이거 타면 돼.
이거 타면 돼요.
미친 차네.
미친, 미친 차예요, 이거. 말이 안 나오죠. 터널에서 풀악셀 밟았을 때 뒤도 안 털리고.
뒤도 안 털리고. 디에스씨가 많은 일을 해, 확실히.
그러니까 다 잡아주잖아요.
여기 디에스씨로 지금 타고 있었는데요. 엠디엠도 안 넣었어요.
음.
디에스씨 해야 돼, 이거.
해야 돼요. 하면은 절대 안 날아가요.
어, 완전 재밌게 돌릴 수 있어요.
예. 진짜 안 날아가요. 디에스씨 키고 잡아 돌려도 안 날아가요.
그치.
잘 안 날아가요.
엠디엠 키면은 재밌고.
예. 디에스씨 오프하면 날아가고.
오프하면 날아가지.
예?
아니, 어차피 즐기려고 타는 차인데 즐거우면 이게 낫지.
예. 그죠. 이게 낫죠. 오천만 원 차이에요, 형. 가성비예요, 진짜. 이 정도면 오천만 원 차이.
이 가성비지, 이거. 이거 서스펜션 느낌 너무 좋다.
오천만 원 차이. 차 한 대 값 차이인데. 형, 삼 시리즈 한 대 차이예요.
하...
예? 삼 시리즈 오, 오천만 원 아니에요?
이게, 이게, 이게 답이야. 이게 정답이야.
삼 시리즈 오천만 원 아니에요?
오천만 원이지.
삼 시리즈 한 대 값이에요. 엠쓰리, 엠투랑.
이거 한 대 사고 삼 시리즈 한 대 사는 게 낫겠다.
그죠.
삼이공 디.
그게 낫죠.
삼이공 디.
삼백오십 디.
연비.
삼백오십 단종 안 됐어요?
단종 안 했어, 나와.
아, 그래요? 디젤 단종되던데.
아, 얘, 이게 코너링이 말이 되냐고, 지금 이거.
엔진이, 아니, 뒷바퀴가 앞에 있는 느낌. <laughs>
어. 그 내가 엠 투 일 세대 컴피티션 탔었을 때랑은 완전히 달라요.
뒷바퀴가 내 밑에 있는 느낌. 예. 완전, 그건 비교가 안 돼요.
비교할 수가 없어.
엠투랑 차이 많이 나죠.
아, 참 많이 나네. 비싼 차네.
<laughs> 비싼 차예요.
비싼 차야.
이사공 아이가 싼 거예요.
이사공 아이 싸게 나온 거다.
예. 삼사공 아이는
음, 얘네, 얘네 라인업이 미친 게 이삼오 아이가 또 있어, 그 앞에.
이삼, 이삼오 아이는 근데 형 삼사공 아이랑 얘랑 가격 똑같잖아요.
사기통. 이삼오 아이. 삼사공 아이가 팔천삼백.
얘는 팔천구백구십. 삼사공은 할인 안 해주잖아요.
그럼 뭘 사야 돼? 엠 투 사야지. 어.
할인 얼마 해줘요? 오백?
사백, 오백.
그럼 얘가 더 싸네.
이거, 이게 더 싸?
<laughs> 삼사공이면 이게 더 싸요.
말이 되냐, 이 상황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
말이 안 돼요.
삼사공 아이를 이제는 살 필요가 없다.
네.
이게 있다.
리얼, 리얼 M으로 사야지. 문 네 짝 사면 살라 하면은 삼사공 사야 되고, 즐길 거다 그러면 얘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엠쓰리 사야지. 즐길 거면 삼, 문짝 네 개 사고 싶으면은.
그죠? 엠쓰리 사야죠.
어, M 사야 되거든, 진짜 리얼. 다르거든요.
아, 나가는 펀치 다.
M 퍼포먼스랑 M은 완전히 달라요.
근데 얘랑 삼, 엠쓰리랑 같이 달리면 반대밖에 차이 안 나요.
그래도 엠쓰리가 좀 더 빠르지.
조금 반대, 반대, 반대 빨라요, 반대.
마력 차이가 반대. 거, 그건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네.
근데 이 달리는 과정의 즐거움이 얘가 압도적이거든.
훨씬 낫죠.
엠쓰리는 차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오 시리즈만 하거든 지금 엠쓰리가. 얘는 딱 적당해. 가지고 놀기
네.
딱 좋아. 아, 진짜 차 잘 만들었어. 비엠더블유가 진짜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예요.
이런 차 어떻게 만들어주냐?
얘는 차 못 만들어요.
벤츠 없어 이런 차?
슈퍼카도 이렇게 못 만들어요.
맞지?
네.
이억 써도 이 느낌 안 나.
안 나요. 절대 안 나요. 카레라 구일이 카레라 포에스가 얘랑 마력이 똑같거든요? 사백육십 마력?
그치?
근데 얘랑 얘가 더 빨라요. 근데 무게 차이가 얼마 안 나서.
맞지?
같은 트윈 터보인데.
그렇지.
얘네 미션이, 미션이 좋잖아요. 피디케이 빠르긴 한데, 빠르긴 한데 디씨티잖아요.
피디케이. 피디케이 팔 단 미션. 디씨티지.
얘는 오토 미션이고. 근데 걔는 가격이 이억이 넘어요.
이억 사천이야.
얘는 팔천. <laughs> 뭐야, 공짜예요 그냥.
얘 공짜야.
일억이 싼데. 일억, 일억 이상이 싼데. <laughs> 같은 마력에 같이 달리면은 똑,
근데 지-, 그 즐거움이 훨씬 더 좋아요.
같이 달리면 똑같이 나가는데.
사이즈도 더 커요.
네.
뒷공간도 더 여유 있고 뒷자리 공간도.
그쵸.
비엠더블유가 실수한 거야 얘네들.
포르쉐보다 좋다니까요.
어, 이렇게 만들 필요 없는데 굳이. 누굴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얘는 엔진이 고장이 안 나요. 명, 명기잖아요. 세계 십 대 엔진 아니에요.
내구성. 십 대 엔진이지.
포르쉐는 십 대 엔진 아니잖아요.
그렇지. 진짜 잘못됐어.
잘못된 거예요.
사야 되는 이유가 엄청 많거든
그쵸, 많죠.
이거를. 근데 제일 또 여기서 칭찬하고 싶은 건 미션이야, 미션. 팔 단 미션.
진짜 팔 단 미션. 미션, 미션이.
비엠더블유 미션은 한번 경험해보신 분들은 딴 차 못합니다.
아, 절대 못타요.
절대 못타요.
아,
그리고 니 지금 에프 삼십 엠쓰리 타면 탈 수 있어?
에프 팔십 엠쓰리요?
에프 팔십 엠쓰리?
못타요.
왜 못 타?
디씨티라서요.
맞지?
게트라. 그거 별로예요. 별로. 그거 별로 안 좋아요.
그 미션?
내구성이 안 좋아요.
니 어떻게 알아?
저 타봤잖아요. M2 컨버티.
<laughs> 맞다.
M2 두 대.
형도 타봤지, M2.
네, 타봤죠.
근데 그거 타고 내가 장거리 한번 가보고 완-, 바로 포기했잖아.
그거는 칠 단이어서 백 킬로미터 딱 맞추면은 딱 이천 알피엠 조금 넘거든요.
응.
근데 얘는 이천 밑에예요.
팔 단이니까 한 단이 더 들어가니까.
팔 단이니까 편해요.
크루즈 모드.
그래서 장거리 갈 때 편해요.
그래. 탈만하다니까, 장거리가. 데일리로 해서 적당하다는 거야.
디씨티나 맞아요.
미션 바꾼 건 신의 한 수였어. M이. 뭐 다들 M이 뭐 미션 파-, 자동 팔 단 넣어서 뭐 실망이더라고 하는데 안 타보신 분들은 뭐.
네. 그 토크를 높, 높이려고 바꾼 건데 디씨티가 허용 토크가 낮아요.
그렇지. 이게 더 높잖아.
높죠. 훨씬 높죠. 얘는 백, 백 토크까지 버텨요.
백 넘지? 어.
근데 디씨티는 칠십까지밖에 못 버텨요.
그러니까 이거를 올린 건데, 업그레이드를. 이거 M 전용 미션이야.
램 전용
M 전용 제트 팔 단이에요.
팔 에이치피 미션.
팔 에이치피.
난리 났네. 난리 났네. code name까지 알아.
어디서 주소 들어가지고.
주소 들어가지고.
<laughs> 팔 에이치피.
팔 에이치. 와.
<laughs>
팔백 horsepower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예, 팔백만 원까지 간다.
팔백 원까지 한다.
근데 얘 천마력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죽인다.
차 죽이죠.
어.
기름 넣어야 돼요. 근데
아이씨. 오십삼 킬로미터 남았어.
저 집에 못 가요.
나 지, 지갑 놓고 왔는데.
지금 놓고 왔어요? 저.
고급이요.
네, 고급류요.
협찬 좀. 자주 오지 마라.
자주 올게요.
아니야.
<laughs> 왜요?
아.
왜요? 자주 올게요. 와, 근데 블랙이 형 그늘에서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어?
사틴 블랙이 그늘에서 보니까 예뻐요.
완전 멋있다.
그늘에서 보니까. wrapping 해야겠다. wrapping.
어?
Wrapping 해야 돼요.
wrapping 해야 되네.
Wrapping 해야 돼요.
너무 멋있다.
Wrapping 해야 돼요, wrapping.
건담, 건담, 레고.
예?
건담, 레고.
건담.
그런 느낌. 썬팅 기가 막혀.
파비스 썬팅 아니에요.
썬팅 진짜.
네.
일 등이야?
일 등이에요.
열차단 어때?
아, 좋아요. 안 뜨거워요.
안 뜨거?
안 뜨거워요.
색감도 너무 이쁘지?
네. 고급제? 아, 고급제네.
약간 금빛 and 약간 녹빛 딱 나오고.
아.
그 빵이 커. 야, 깔끔하네.
나오지 말라고.
야, 깔끔하다.
방송.
어.
깔끔하죠? 경량화.
야, 경량화 제대로 했네.
경량화 했잖아요, 제가.
와. 이렇게 해서 동생은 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갖고 M2 리뷰 시승 잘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